12번 극대극소에 대한 문제네, 그지? 그러므로 극대극소 판정 순서 다시 한번 볼게요. 종훈아 봐. 자, 극대극소 판정은 어떻게 한다 그랬니?
엄마한테 좋겠어.
그지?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래서 극대극소. 일단 첫 번째, 미분한 방정식의 근은 도함수의 활용이잖아, 그지?
B가 맞나요? 네.
미분한 방정식의 근을 구해. 이렇게. 알겠네?
네.
만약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 x는 알파, 베타 이렇게 얻어졌다면 크기 순서로 여기에서 극대극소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x값이지.
네.
맞니?
네.
맞니?
네.
이때 요 x값을 경계로 증감표를 만들든지, 그지? 증감표 만드는 건 우리가 조금 보류해둬야지, 그지? 증감표 대신에 최고차항의 계수를 가지고, 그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인 경우와 음인 경우에 따라, 그지? 우리 이렇게 한다 그랬지. 만약 알파 베타가 이렇게 있어. 그지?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 이게 가장 빠르다 그랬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이면 이렇게 내려와서 그래프가 그려진다 그랬지. 3차 곡선이 이렇게 내려와. 이렇게 이쪽에서 먼저 그리라 그랬지. 맞네? 만약에 음이면, A가 음이면 알파 베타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 이렇게 있는데 음이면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간다는 특징이 있지. 4차도 그렇고 3차도 그렇고 2차도 그렇고 올라가서 내려왔다 이런 식으로 그려지니까, 그지? 여기에서 극소 여기에서 극대 갖는다 그랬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극대극소 판정, 이 판정 순서를 정확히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응용 문제 풀어. 일단 극대극소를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은 미분한 방정식의 근, 맞지? 그 근에서 극대극소를 가질 수 있다라. 알겠죠? 그러므로 봐봐. 이 문제 어떻게 푸나? 12번 볼게요. 함수 fx가 x는 a에서 극소를 가졌는데, 그지? 맞네? 그러면 극대극소자가 뜨잖아? 좀 전에 했던 미분한 방정식의 근 미분해봐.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 얘들아? 3x제곱 마이너스 3 되지, 그지? 요거 이퀄 0 되는 x 값을 구한다. 그지? 이렇게.
1.
그러면 3으로 나눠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1은 0 되니까 요거 인수분해하면 뭐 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은 0 되지, 그지? 종원아. 그러므로 근이 뭐뭐 존재하니? X는 크기 순서대로 써놓을게. 마이너스 1, 1. 이 값에서 극대극소를 가질 수 있어. 그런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이니까 잘 봐. 이렇게 내려왔다가, 그제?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하니까. 알겠습니까? 극소는 어디에서 가죠? X는 1에서 갖는다고. 극대는 마이너스 1에서 갖는 거야, 이렇게. 지금 출제자가 묻는 건 X는 뭐에서 했지? X는 1에서 극소를 갖는다고, 그제? 그때 극소값 F1을 구하라는 소리지, 그제? FA란 A가 지금 1이잖아, 얘들아. 얘가 1이잖아. 그럼 F1은 얼마가 돼? 1 들어가면 1 빼기 3 더하기 12가 되니까 이 값은 얼마가 돼요? 10이 되겠지, 그지? 됐니? 그러므로 1 더하기 10은 11이 정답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13번 함수 fx가 x는 알파에서 이제 봐. 극대값 뭐를 갖는데? m을 갖는데 극대 또 떴네. 극대 또 떴네.
네.
그러므로 자, 미분 한번 쳐보세요. 미분 치면 뭐니? f prime x는 얘들아 3x제곱 마이너스 12x, 그제? 플러스 9 되지, 그제?
네.
요거 equal 0 되는 x 값을 구하자. 양쪽을 3으로 나눠. X제곱 마이너스 몇 x? 4x 플러스 3은 0 되지. 인수분해하면 마3 마1 되니까 x는 뭐 얻어져? X는 1 또는 3 얻어지지.
1, 4.
됐네?
네.
그럼 가능성은 이 두 개에서 극대극소 가질 수 있는데 최고차항이 양이지. 그럼 아까처럼 이렇게 내려왔다 올라갔다 이렇게 그려져야 하니까 맞니? 극대는 x는 1에서 같네. 맞니? 이때 요 극대값을 m이라고 한대. 극대값 m은 뭐야? F1이지. 맞아요? F1 값 1 집어넣으면 얼마 되죠? 쭉 집어넣어봐. 1 마이너스 6 플러스 9 플러스 1 되지, 그제? 맞니? 그럼 얘는 얼마가 되니?
5요. 5요.
5가 되겠지. 극대값 m은 5가 되지요. 그러므로 a라는 놈은, 아니 알파라는 놈은 여기에서 가지니까, 아니, 여기에서 갖겠지, 그제? 알파는 1이 되고 얘는 아까 15가 된다 했지, 그냥. 그제? 그래서 정답은 6. 14번 3참수 얘의 극대값을 뭐라 하는데? M. 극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했지, 그제? 극대극소네 또. 자, 미분 쳐봐 얘들아. F prime x가 뭐 돼?
6x제곱 마이너스 18x 맞아? 플러스 12 이렇게 되지. 자, 요거 equal 0 되는 x 값 구하자. 자, 종원이 6으로 나눠줄 수 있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 되지. 인수분해 마이 마 1 되지. 됐니? 그러므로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 뭐야? x는 1, 2 되지. 최고차항이 2로서 양수니까 이것도 요런 그래프의 형태를 취하니까 그제?
네.
여기에서 극대, 여기에서 극소 같네 그제? 극대값 m은 뭐가 되는 거야? f1이 되고 극소값 small m은 뭐가 돼? f2가 되겠다 그제? 됐습니까?
네.
그러므로 f1 값 한번 구해보세요. 1 들어가면 2 빼기 9 플러스 12 플러스 2 되지 그제? 됐니? 그럼 요거 하면 얼마니? 16이지.
네.
16에서 9 빼면 7이 극대값이 되지. 그 다음 2 집어넣어봐 얘들아. 자, F2는 16 마이너스 4, 9, 36 플러스 24 플러스 2 되지. 이렇게. 그럼 요거 하면 20이지 얘들아. 마이너스 20이지. 마이너스 20에 요거 하면 4지.
4, 8, 아, 6,
4에 2 더하면 6 되겠지. 그러므로 요 두 놈을 곱해주세요 했잖아. m 곱하기 n은 얼마가 돼?
42.
42. 이렇게 해서 정답 체크. 자, 15번 볼게요. 실수 k에 대하여, 그제? 요 4차함수 봐봐. x는 1에서 극값을 갖는다 그랬지, 그제? 이제 극값이라는 용어는 극대 극소값을 의미하지, 그제?
일단 미분 때려요.
자, 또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라는 소리지, 얘가.
네.
맞죠? 그러므로 미분 쳐주면 f'x는 4x 세제곱 플러스 k 되겠다, 그제?
4x
요거 equal 0, 그제? 이거의 근이 얘라는 소리지. 우리 역추론해봐. 바로 앞전까지, 그제? 이런 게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었지. 그러므로 x는 1을 대입하면 자, 4 플러스 k는 얼마? 0이 되죠. 그러므로 k 값은 얼마 된다?
4, 4,
마사가 되더라. 이렇게 됐어?
네. 네.
그때 f1 값도 결정해 주세요 했지, 그제? K가 이제 얼마다? 얘들아?
4, 4,
마사 요따 마사 써놓을게. 요렇게, 그제? 그러므로 f1은 1 들어가봐 얘들아. 1 들어가면 1 빼기 4 플러스 10 되지. 됐니? 됐니? 얘 얼마 돼?
마, 7.
7. 이게 f1 값이고 k 값이 얘니까, 그제? 얘를 구하라 그랬네, 그제? 7.
네.
됐습니까? 16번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gx를 요렇게 정의해놨대. 요렇게 gx가. 알겠니? 자, 이때 Fx가 x는 3에서 뭐를 갖는데? 극소값 2를 갖는데지. 그러면 이 문장을 잘 봐. 여기까지. 야, 이 x는 3은 미분한 요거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지. 3 집어넣었을 때 0이 된다는 의미지. 그치? 우리 이거 수식하는 거 많이 연습했잖아. 바로 앞전에서. 어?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그때 극소값이 2라는 소리는 F 3을 집어넣었을 때, 그지? 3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얼마라는 소리야? 2라는 소리지. 야, 그럼 이거 두 개로 미지수 두 개 결정할 수 있지. 원래 결론 볼게요. 얘 G prime 3 값이래.
네.
G prime이야. 그럼 이거 미분하라는 소리지. 양쪽 미분하면 G prime X는 곱셈 미분이야.
네.
앞에 거 미분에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에 뒤에 거 미분 치면 뭐 돼?
로, 로, F prime X.
F prime X 되지.
음,
훌륭했어요. 자, 이때 우리는 G prime 3 값이니까 G prime 3은 여기 3 집어넣으면 얼마니?
4, 4, 4,
4 F3 플러스 여기 9 빼기 6이지.
4F3
3 F prime 3 됐네.
3, F prime 3. 네.
그럼 F3이 얼마예요? 지금 저 앞에 있잖아요.
2래요.
2 8
8
8,
되죠. 4, 2, 8. 그 다음 얘가 얼마야?
0이니까 0,
0이니까 0 더해주면 정답은 8.
8이요.
이렇게.
네.
자, 17번. 자, 3차함수 fx. 그제? x는 3에서 극대, 또 극대라는 용어 때문에 자신감 붙네.
네.
미분친 근이지 얘가. 그제? 미분 한번 해볼게요. 자, f prime x 3 내려오면 얼마 돼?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m 되지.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4x m.
바로 요 방정식의 근이 3이라는 소리지.
네.
됐네?
네.
3 집어넣으면 마사 마구 12 플러스 m은 얼마?
4, 9, 12, m,
0이 된다는 소리지.
3, 0,
M은 결과적으로 얼마? 마이너스 3 되겠다.
3,
그제? M은 얼마?
네.
마이너스 3.
4, 3,
정답은 1번 되겠다. 그제? 18번 또 볼게.
2분치
자, 3참수 얘의 극대값이 얼마라 그랬니? 7.
7,
극대값 떴으니까 미분 쳐서 생각하는 거야. 일단 미분한 방정식의 근을 구해야지. 그제? 극대값 주어져 있으니까 미분해봐. 3x제곱 마이너스 3 되겠다. 그제?
네.
요거 equal 0 되게 하는 x값을 구해야지.
0.
요거 양쪽 3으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1은 0이지.
네.
이런 건 이제 고3 정도 되면 x는 금방 나오지. 마1과 1이지. 이렇게 인수분해 안 해도 됐니? 그러므로 양이니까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니까 극대는 여기에서 맞겠다.
양이니까 마일에서 F F 마일이 7.
즉 극대값이 f의 그렇지 7이라는 데서 a 값이 결정되겠다. 그제?
대입해요.
F-1 집어넣으면 마1 뿔 3 뿔 a는 7.
마일 플러스 3 A는 7.
그제? 그래서 a는 5.
2가 5.
이렇게 정답 체크합니다. 19번 또 3차함수 떴네. 계속 반복되지. x는 1에서 극대이고 x는 b에서 극소.
그때
그지? 극대 극소 떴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미분 한번 해보세요. f prime x. 그제? 얘는 6x제곱. 그제? 마이너스 18x 플러스 a. 그제? 얘의 근 중에 하나가 뭐라는 소리야? 여기 있네. 1.
1.
그제? 자, 1 집어넣으면 6 마이너스 18 플러스 a는 0이 되면 되지. 그러므로 a는 얼마가 되면 돼? 12.
12.
됐습니까?
맞아요.
자, a 12 갖다 놓을게요. 여기에 a 12야. 이때 여기도 12가 되겠다. 그제? 여기도 12가 되겠다. 왜? 극소값 구하라며. 극대극소.
네.
그럼 양쪽을 뭘로 나눠줘 얘들아? 6으로 나눠줘.
6으로 나눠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 되지. 종원근.
마이 마일.
됐지? 마이 마 1이니까 x는 뭐 얻어져? 1 또는 2가 얻어지니까 최고차항이 양이죠.
1 또는 2. 양이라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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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짐으로써 x는 b에서 극소, x는 얼마?
극소 구하라 했으니까 B에서 극소.
2에서 극소 되겠지.
네.
결과적으로 b 값은 얘가 되고 a는 12가 되니까 두 놈을 더해주세요 했지.
2 14.
14가 정답이지.
맞아.
20번 4차함수 떴네.
네.
떴네.
네.
자, x는 1에서 또 극소. 이게 미분한 방정식의 근이겠다. 그제?
네.
맞네.
네.
또 극대가 얼마? 4.
4.
극대 극소가 떴네. 그제?
네.
그러므로 미분 한번 또 해볼게요. 똑같은 과정으로. F prime x 종원근 얼마? 불러봐. 4x 세제곱 플러스 2ax는 0.
세제곱 2ax 는 0.
그죠? 얘의 근 중에 하나가 1이라는 소리네. 1 집어넣으면 4 플러스 2a는 0.
A는
그러므로 A는 마 2가 되겠다, 그지?
네.
A가 마 2가 됨으로써 얘 집어넣고 그 다음 여기도 마 2 집어넣으면 마 4x가 되지, 그지?
네.
어차피 자, 여기에서 4로 양쪽을 나눠주면 x세제곱 마이너스 x는 0 되지, 그지?
맞아요. 네.
공통인수 x 끌어내세요. X제곱 마이너스 1은 0 되니까 자, 요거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로 분해되지. 그러므로 세 개의 근이 얻어지네. x는 마이너스 1, 0, 1 세 개 얻어지지.
0,
왜 이렇게 크기 순서대로 해놨지? 이것도 최고차항이 양이니까 네 번 꺾인 곡선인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저렇게
맞네. 자, 출제자는 이제 극대값이 4래.
F0에서
그지? 즉 F0이 뭐라는 소리야? 4라는 의미를 가지니까 자, 0 집어넣고 이제 B 얻어내면 되겠다. F0은 0 집어넣으면 B만 남겠다.
B는 4.
그지? B는 얼마?
4.
4. 이렇게 해서 A가 마이너스 2, B가 4가 되니까 얼마가 돼?
2.
A 더하기 B는 2 값이 되더라.